이대은이 갑니다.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삼진 5개째 이대은. 이렇게 아웃카운트 하나를 잡아냅니다. 네. 김성근 감독이 마운드로 향해요.
김지우는 쉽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예, 손현님 말씀하신 대로 그런 거예요.
네. 힘이 떨어진 이대은 가지고는 김지우 어렵다.
아, 대은이 나이스 볼이다 오늘.
오늘 진짜 나이스 볼. 인정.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니, 여기 무릎이 아파. 무릎.
괜찮습니다, 아무리. 괜찮습니다, 아무리.
아, 괜찮아.
야, 수고했다. 야, 수고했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자,
도른자, 도른자.
마운드를 굳건히 지켰던 이대은은 여기까지입니다.